참 착해요. 예. 너무 감사드리고 어, 아 정말 아까도 영상에서 나왔지만 우리 배우분들이 또 저한테도 당연히 항상 큰 박수 쳐주시지만 다른 배우들한테도 정말 큰 박수 쳐준다는 게 배우들 사이에서 소문이 많이 난 거 아세요? 진짜로. 이게 정말 하나같이 똑같이 그 소리를 매 작품 이제 한 그 소리를 듣기 시작한 게 제가 볼 때 웨사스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때는 처음에 소향 누나가 그 얘기를 하면서 너희 팬분들이 관계 너무 좋아. 왜요? 그러면 우리가 나왔을 때도 너무 응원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저한테 이제 계속 얘기를 계속 다른 작품 하면서 배우들한테 듣다 보니까 어 뭔가 정말 광, 우리 저의 팬분들 관객분들 덕분에 제가 배우들한테 고맙다는 얘기를 듣고 있더라고요. 네, 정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기가 참 너무나 뿌듯하죠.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사하고 어, 항상 그런 얘기를 듣게 해주셔서 어, 정말 여러분들 저의 자랑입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처럼 항상 나, 다른 배우분들께도 계속 똑같이 박수 많이 쳐주세요. 배우들은 그걸 다 느낀답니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나 감사하고 어, 그러면 마지막 노래 어, <laughs> Fresh blood 끝으로 아쉽지만 인사드리겠고 어, 또 알라딘 하니까 예, 또 아쉬우신 분들은 알라딘에서 아그라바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마지막 넘버 Fresh blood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놀라이팅 제티 부기 암다들 오르덴네 나태브로 살티네티 손대지 말라 명했었던.
지금 당장 필요해요. 굶주린 몸 죽여줘요 젊은 피로.
나를 의심하지 마, 실망시키지 않아. 난 알아 너희들의 갈증. 나의 욕구 채우고 너희에게 주리라. 그게 피로 젊어지린 나의 표는 하나 놈은 수단일 뿐.
이건 간단한 얘기, 작은 짐승에 살아 숨쉬는 피.
오래 기다려와서 타는 갈증 속에서 허기진 고통 속의 세월, 네가 데려온 그녀 날 위한 고귀한 선물 누구도 뺏어갈 수 없어. 이제 떠나갈 시간, 모든 게 변했어. 지난 시간은 잊어. 내게 필요한 오직 한 가지 피, 신선한 피가 날 채움이라. 피, 젊음의 피로 새 힘을 얻으리. 이제 찾아가리라. 누구도 날 모르는 곳, 얼룩진 과거 따윈 지워 부패한 허물을 벗어 강인한 젊음을 채워 새롭게 부활하는 영혼, 나를 두려워하는 나를 알고 있는 여기 성을 떠나 새로운 피로 갈증을 채워 피, 신선한 피가 날 채우리라. 한순간의 상처 내게 힘을 주리라. 내 사랑 믿어 영원히 살래. 너의 그 피로 나의 여왕 다시 찾겠어. 너의 빈 몇 방울로 어깨 들고 기영과 영원한 값진 상을 줄게. 우리는 어둠 속에서 태양을 피해 살지만 밤에는 상상 못한 전쟁, 기나긴 세월 끝에 다시 찾은 내 힘, 나의 영혼을 걸고 신의 운명을 거부하리라. 끝없는 이 새벽 불타는 저녁, 새 운명의 길로 영원히 함께. 수많은 새 생명 나 못해 피 신선한 피로 영원히 살리라.
감사합니다. 어, 이 층, 삼 층도 너무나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어, 여러분들 덕분에 어, 이틀 동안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 또한 여러분들 더 행복할 수 있게 노력 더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